대한민국 기본상식 십일 편입니다. 주관식과 객관식이 혼합된 스무 문제입니다. 삼 초 안에 맞춰주세요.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인가요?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수학자로 고전 역학의 기초를 확립한 인물입니다. 아이작 뉴턴. 일과 에너지의 단위로 사용되는 기호는 무엇인가요? 이 단위는 일 뉴턴의 힘으로 물체를 일 미터 이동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 또는 일의 양을 나타냅니다. 영국의 물리학자 제임스 프레스콧 줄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줄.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은 무엇인가요? 이 행성은 켄타우루스 자리에 위치하며 태양으로부터 약 사 점 이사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적색 왜성으로 분류되며 맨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프록시마 센타우리. 체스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진 플레이어에게 부여되는 칭호는 무엇인가요? 세계 체스 연맹에서 부여하며 엄격한 기준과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랜드 마스터. 세계 채식연맹은 채식주의자를 육지동물은 물론 바다나 강에서 나는 물고기도 먹지 않는 사람들, 단 우유나 계란은 취향대로 섭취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다고 정의합니다. 채식 중 모든 육식을 거부하고 식물성 식품만 먹는 채식주의자는 무엇인가요? 비건. 신체 노화 속도를 천천히 늦출 수 있는 식단을 의미합니다. 단순 당과 정제 곡물을 줄이고 통곡물과 채소 위주로 구성한 건강한 식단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인가요? 저속 노화 식단. 반도체 재료와 미국 산타클라라 인근 계곡을 합쳐서 만든 말입니다. 미국 스타트업의 중심지이자 샌프란시스코 일대의 첨단기술 연구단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실리콘밸리. 국제평화와 안전유지, 국가 간 우호관계 증진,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협력 증진을 목적으로 설립된 국제기구는 무엇인가요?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일 창설되었으며 미국 뉴욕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가입했습니다.
유엔. 아랍어로 신의 정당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레바논의 이슬람 시아파 무장 세력이자 정당 조직입니다. 이란의 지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조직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헤즈볼라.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 당시 조선의 이왕은 청태종 앞에 무릎을 꿇고 이곳에서 굴욕적인 항복을 하였습니다. 괄호가 가리키는 것은 무엇인가요? 인조, 삼전도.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한 조선 후기에 이르러 전국적으로 유통되고 교환 수단으로 널리 사용된 동전은 무엇인가요? 인조 때 최초로 만들어졌고 효종 때 보급이 되었습니다. 상평통보. 일본이 벌인 주요 전쟁에서 숨진 이백사십육만여 명을 신격화해 제사를 지내는 일본 최대 규모의 신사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A급 전범들의 위패가 보관되어 있어 군국주의를 조장한다는 논란이 끊이지 않는 곳은 어디인가요? 야스쿠니 신사. 올바르지 못한 것이 임시로 기승을 부리는 것 같지만 결국 오래가지 못하고 마침내 올바른 것이 이기게 되어 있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무슨 일이든 반드시 옳은 이치대로 돌아간다는 고사성어를 맞춰주세요. 사필귀정. 이삭을 줍는다는 뜻인 스웨덴어와 영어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행동을 의미하고 스웨덴에서 시작돼 북유럽을 중심으로 확산된 운동은 무엇인가요? 플로깅. 화가와 작품명을 맞춰주세요. 프랑스의 농부를 가장 프랑스적으로 묘사한 화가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작품은 황혼역의 한 남자와 여자가 삼종기도를 올리는 장면을 그린 그림입니다. 밀레, 만종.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나 극한 날씨로 농작물 생산이 감소해 식료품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인간이 감당해야 할 경제적 비용이 상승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인가요? 기후플레이션. 일정 기간 수익과 비용이 같아서 이익도 손해도 발생하지 않는 경우의 매출액을 의미합니다. 매출액이 이것의 이하인 경우에는 기업의 손실을, 그 이상인 경우에는 이익을 나타내는 용어는 무엇인가요?
손익분기점. 이 명칭은 두 사람이 충돌을 불사하고 서로를 향해 차를 몰며 돌진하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청년들의 게임에서 유래했습니다. 어느 한쪽이 양보하지 않을 경우 양쪽 모두 손실을 얻게 되는 극단적인 게임을 의미하는 이론은 무엇인가요? 치킨 게임. 이 나라는 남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하며 안데스 산맥과 아마존 열대 우림 지역을 포함합니다. 스페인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며 수도는 키토입니다. 적도가 지나가는 이 나라는 무엇인가요? 이 나라의 이름은 적도를 뜻하는 라틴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에콰도르. 야구와 비슷한 구기 종목으로 열한 명씩 두 팀으로 나뉘어 경기를 합니다. 타자가 공을 치고 달려서 점수를 얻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영국에서 유래되어 영연방 국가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이 스포츠는 무엇인가요? 크리켓. 끝까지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